그 다음에 이제 18번 할게요. 18번. 자, 이렇게 있고. 자, 보시면은, 자, 여기에 1, 4, 2, 3이 있죠. 1, 4, 2, 3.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 조건이 뭐냐면, 자, 이제 총 이제 16개의 칸이 있는데, 그중에 4개가 결정돼 있고, 나머지 12개를 결정해 달라는 얘기죠. 근데 가로나 세로 줄에는 뭐라고 했냐면, 같은 숫자가 있으면 안 된대. 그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4나 3이 있으면 안 되죠. 여기에 1이나 4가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치? 근데 일단 먼저 생각할 게 뭐냐면, 너네가 자, 여기 요 줄, 요 줄, 여기, 여기, 여기를 먼저 생각하지. 그럼 여기 중에 여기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여기 두 개, 두 개씩 생각을 할 수 있잖아. 그럼 거기에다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기 1하고 2가 있으니까 3하고 4를 배치하죠. 그럼 여기가 3이면 여기가 4고 여기가 4면 여기 3이니까 이쪽에 올 수 있는 게 자, 두 가지가 되고, 여기도 두 가지가 되고, 여기도 두 가지가 되고, 여기도 두 가지가 돼서 일단은 저기에 배치를 하는 게 총 2의 4제곱이죠. 그치? 근데 분명히 쟤들 중에 안 되는 게 있죠. 안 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안 되는 게, 자, 여기다가 3을 놓고 여기가 4겠죠, 그럼? 여기 1을 놓으면 여기가 2가 되죠. 그쵸? 그리고 다시 여기에다 3을 놓으면 여기가 얼마가 돼? 2가 되고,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 여기가 4가 되지. 근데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딱 맞죠? 여기까지는 딱 뭔가 그림상으로 딱 이제 오류가 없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요 칸에 배치되는 애들이 얘도 가로줄이니까 겹치면 안 되잖아. 근데 여기가 이제 2, 4랑 2, 4가 같이 있기 때문에 3을 반드시 넣어야 되지.
3을 여기다 배치해도 3을 여기다 배치하면 1이 여기 들어가잖아요. 1이 여기 들어가면 여기 1이 있기 때문에 조건에 만족하지 않죠. 여기다 1을 배치하면 여기 3이 들어가니까 역시 안 되지. 그럼 이런 경우들을 제외시켜야 돼요. 됐죠? 근데 요거 예시 정도 찾는 게 어렵지 않아. 근데 요거를 이렇게 계속 돌리면은 돌릴 때마다마다 뭐가 생겨? 발생하지 않는 경우의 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포인트가 16개에서 안 되는 놈을 찾는 게 중요한 거지. 요 안 되는 놈은 니네가 하나 정도로 예를 들면서 찾은 다음에 이게 분명 여기로 가고 여기로 오고 여기로 오면서 이렇게 돌리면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냐면 2, 4랑 4, 2랑 2, 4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나오잖아. 3, 1과 3, 1이 붙어 있어도 안 나오거든? 그럼 어떤 꼴이냐면 자, 이렇게 봐. 자, 이거 안 돼요. 자, 여기 가운데 얘가 있고 3, 1 방금 3, 1 그 다음에 4, 2 그 다음에 여기가 4, 2였지. 2, 4였죠. 요 경우 안 된다고. 요 경우 안 되지. 요 경우 안 되고 여기다 먼저 쓸까? 이렇게 돌리는 거 먼저 할게요. 3, 1 써주고 그 다음에 4, 2, 2, 4. 어떻게 해도 상관없는데. 두 번째는 방금 썼던 거 3, 1 다 쓸게요 그냥. 3, 1 3, 1 그 다음에 4, 2, 2, 4. 이 경우 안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 3, 1 여기다 두는 거죠. 3, 1 이렇게 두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2, 4 그 다음에 여기가 4, 2 이렇게 하면 안 나오겠죠 또. 그리고 하나 더 있지. 하나 더가 3, 1, 3, 1 했으니까 3, 1, 3, 1 여기 있겠네. 3, 1, 3, 1 해주고 여기가 4, 2 그 다음에 2, 4 이렇게 두면 안 나오겠죠? 됐죠? 이거 직접 해보면 되지. 여기 같은 경우도 2나 4를 배치해야 되는데 그게 이쪽에 걸리잖아 무조건. 여기도 3, 2를 배치해야 되는데 여기 무조건 걸리죠. 여기도 2, 4를 배치하다 보면 걸리고 3, 1을 배치하다 보면 걸려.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네 가지가 안 되죠. 그래서 이 경우를 빼면 정답이 된다. 그래서 안 되는 거를 하나는 찾아서 요걸 이제 배열시키는 거, 요 가지수를 정확히 세면 되겠다. 18번은.
자, 그 다음에 19번. 이게 오늘 주태가 있고 해서 뒤에 거 있죠. 22번부터는 다음 시간으로 넘길게요. 풀이를. 19번하고 21번까지만 할 거예요. 알겠죠? 자, 이렇게 볼게. 자, 평행하고 거리가 1인 두 직선이 있고 위아래로 점이 5개 있대요. 자, 이게 1인 거야. 그리고 두 직선이 이제 평행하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럼 그랬을 때, 자, 4개의 점을 이어서 사각형을 만들 때 넓이가 3인 거. 자, 사각형을 만드는데 이 넓이가 특별히 3이 되는 애를 찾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무슨 생각이냐면 평행한 두 개의 직선으로 만들 수 있는 사각형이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냐면 그냥 딱 그림을 그려보면 이제 직사각형 떠올릴 수 있고 평행사변형 떠올릴 수 있고 사다리꼴 떠올릴 수 있죠. 됐죠? 근데 이제 사실 요 세 개는 사다리꼴 내에 있는 도형들이지. 그러니까 사실은 사다리꼴을 갖고 만드는 건데 그 사다리꼴들 중에서 조건에 따라 직사각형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될 수도 있고 요걸 따지면 된다. 그래서 내가 직사각형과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사다리꼴을 찾아가야겠다. 그 생각이 일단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직사각형을 볼 건데 요건 어렵지 않아. 그냥 가로가 3이고 세로가 1이 되면 되죠. 그러면 이제 직사각형 넓이가 당연히 3이 되겠지. 됐지? 네. 그리고 그럼 찾아볼게요. 찾아보면 여기서 이걸 이렇게 붙일까? A1, A2, A3, A4, A5, B1, B2, B3, B4, B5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면 3개잖아. A1에서 A4까지 연결하면 3이죠, 길이가. 그리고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세로는 어차피 1인 거 확정적이니까 가로가 몇 개 나오냐면 하나, 두 개 나오죠. 됐어요? 하나, 두 개. 두 개 나오고 그럼 뭐 이제 끝난 거니까 직사각형은 일단 두 개가 나온다. 그 다음에 이제 평행사변형을 생각할 수 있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도 여기 높이는 무조건 1일 거니까 가로의 길이가 3이고 세로의 길이, 가로의 길이가 3인 게 중요하지. 가로의 길이가 3이다. 가로의 길이가 3을 선택하는 가지수는 위에 거랑 똑같을 거 아니야. 몇 개냐면 두 개. 그쵸? 아까 얘기했지만 뭐 여기서 두 개는 A1과 A4로 있고 A2와 A5로 이으면 되는 거죠. 됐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사다리꼴. 그럼 사다리꼴은 이제 지금 윗변 아랫변을 잘 정해야 되잖아. 그럼 이제 어쨌든 2분의 1을 할 거니까 윗변과 아랫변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 6이 돼야 돼요. 윗변과 아랫변의 합이 자, 6이 돼야 된다. 됐지? 6이 돼야 되고, 그럼 이제 요거를 결정하면 끝나거든? 6이 되는 거. 윗변과 아랫변을 더해서 6이 되면 되죠. 그러면 몇 개가 나오는지 세보면, 봐. 윗변 2가 되는 게 A1, A3, 그 다음에 A2, A4, 그 다음에 A3, A5죠. 됐죠? 이게 세 가지지? 그리고 아랫변은 무조건 4니까 그냥 B1에서 B5로 이어야 되죠. 그죠? 그럼 요게 몇 개야? 3개다. 근데 이게 아래 위가 바뀌어도 되잖아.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여기서 3개를 선택하는 게 B1, B3, B2, B4, B3, B5 있고 여기가 A1, A5로 이어도 똑같으니까 여기 6개, 여기 2개씩 생겨서 총 10개가 답이 되겠다. 이렇게 해보면 되죠, 그죠? 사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21번을 하겠습니다. 21번. 자, 21번을 보는데, 자, 21번은 일단은 총 6명의 이제 가족을 앉힐 거예요. 6명. 6명이 뭐 할머니, 할아버지인가? 할머니, 그 다음에 엄마, 아빠, 그 다음에 자녀 3명, 이렇게 구성돼 있죠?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어떻게 앉히냐면 엄마랑 아빠는 이웃하고 할머니는 홀로 앉지 않는데요. 그럼 이제 생각해봐. 할머니는 여기는 절대 못 앉죠. 6번은 절대 못 앉아. 됐어요? 그럼 엄마가 아빠가 앉을 수 있는 군데는 이웃해야 되니까 하나, 둘, 세 개밖에 안 돼요. 됐죠? 그럼 먼저 이 생각을 할 거 아니야. 자, 엄마랑 아빠가 이웃해야 되니까 이웃한 사람의 자리를 먼저 결정하고 배열을 한 다음에 나머지를 배열하죠. 그래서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선택하는 거야. 이게 부모님이 앉는 경우의 수예요. 부모님이 앉는. 부모님의 자리를 앉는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의 자리를 바꾸는 것까지 생각하니까 2 팩토리얼이 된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앉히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힌 거야. 앉히고 나면 자, 그 다음에 생각할 게 할머니지. 할머니는 어떻게 앉히냐면 할머니는 무조건 6번은 못 앉잖아. 그 남는 군데 세 군데 중에 하나를 선택하겠죠. 한 군데 중에 세 군데를 하나 선택하겠지. 그래서 이제 세 군데 중에 한 군데를 선택을 하면 할머니가 앉죠. 앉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여기까지 하면 할머니, 엄마, 아빠까지 다 해결해야 되니까 자녀 3명을 앉혀야 돼. 자녀 3명 그냥 아무 데나 앉아도 되니까 배열만 하면 되죠. 요거 이제 곱하면 되고, 이게 3이고 2, 6이죠. 6이고 36인가? 108이 나오네. 108. 그래서 답이 108가지다. 이렇게.